국산 초음속 전투기 kf-21 보라매 이 호기가 십 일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. 지난 칠월 일 호기 초도 시험 비행 성공에 이어 이 호기까지 무사히 이착륙하면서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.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이날 오전 kf-21 씨제 이 호기가 개발업체 한국항공우주산업본사 인근의 경남 사천 공군 제삼 훈련비행단 활주로에서 이륙해 최초 비행에 성공했다. kf-21 이 호기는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쯤 이륙에 성공했고 열 시 이십사 분쯤 지상에 안전하게 착륙했다. 삼십오 분간 창공을 누비면서 각종 비행 성능을 시험했다. 최고 속도는 일 호기 초도 비행 때와 비슷한 수준인 시속 약 사백칠 킬로미터 정도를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다. 조종간은 카이 소속 진태범 수석조종사가 잡았다. 그는 일 호기 비행 경험을 축적한 후 비행이라 이 호기도 친숙했다. 며 조종 안전성 위주의 비행이었으며 비행 특성은 일 호기와 유사해 비행이 용이했다고 말했다. 앞으로 kf-21은 이 호기 비행 성공에 따라 항공기 두 대로 비행시험을 수행하게 된다. 시제 삼 회 육 호기는 지상시험과 비행시험 준비를 마치면 올해 말부터 내년 전반기까지 순차적으로 비행시험에 투입할 예정이다. 앞서 kf-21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시제 일 호기 출고 후 다양한 지상시험과 올해 유월 최초 비행 준비 검토 회의 등을 통해 안전한 최초 비행이 준비됐음을 확인했고 칠월 십구일 시제 일 호기가 첫 비행을 수행했다. 비행시험은 총 이천여 회가 계획됐으며 이를 통해 각종 비행 성능 및 공대공 무장 적합성 등을 확인하면 오는 이천이십육 년 체계 개발이 종료된다. 최종 개발에 성공하면 공군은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팔 년 초도 물량 사십 대에 이어 이천삼십이 년까지 추가 팔십 대 등 총 백이십 대를 배치할 계획이다.